어, 안 쳐다봐.
절대 안 쳐다봐.
인사.
채영도 안 쳐다봐.
그래요. 우리 따님, 우리 사위 잘 살으라고 가서 한번 안아주세요. 네.
어떻게 하나?
<laughs> 겨우, 겨우 잘 넘기나 싶었는데 누나.
아, 하는데.
우리 딸 잘 부탁한다. 네.
잘 부탁해.
우리 딸 잘 부탁한다. 네. <laughs> 아유. 아유. 걱정 마세요. 잘 살 거예요. 네. 첫 순서는 여러 증인과 가족들 앞에서 맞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맞절할 때 누가 더 사랑하는지 고개의 각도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자, 신부가 더 숙였어요. <laughs> 좋습니다. 자, 이제 두 사람이 네, 반지 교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쁘다.
자, 이제 정면을 향해 서주시고요. 아, 오늘 이 두 사람을 축하하기 위해서 신부의 남동생, 네, 우리 변준호 군이 누나와 매형을 위해서 축가를 준비를 했다고
축가?
아니, 축,
합니다.
오.
축사.
아, 축사.
잘생겼어요. 여러분 축하의 박수, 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나 큰일 났네. 이제 못 보겠는데, 이제 더 이상. <laughs> 축사까지.
저는 윤채영의 동생이자 베프인 변준호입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저희 가족을 대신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릴 때 다투고 뭐 형제끼리는 늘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누나에게 항상 못생겼다고 놀리고 살쪘다고도 놀려도 장난을 쳐도 항상 웃어주고 유쾌하게 받아주고 진심이 아닌 걸 알고 그랬던 누나가 정말 좋습니다. 제가 그렇게 놀려도 옆에서 같이 웃어주던 석환이 형님 만나서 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솔직히 채영이 누나가 이렇게 빨리 결혼한다고 음, 상상도 못했는데요. 그렇지만 평생 누나를 사랑해줄 석환이 형이 저에겐 든든하고 너무나 고맙습니다.
누나의 행복과 매형의 행복은 저의 행복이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평생 잘 살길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가슴에 와닿는 동생 준호 군의 축사였습니다.
진짜 잘 키웠죠, 언니가.
진짜 훌륭하게 잘.
다음은 이제 조관우 씨가 축가를 준비했습니다.
어.
조관우 씨가 축가해.
와, 대박이다.
안녕하세요. 어, 축가에는 잘 초대받지 않는 가수입니다. 제 히트곡이 늪, 님은 먼 곳에, 모래성 뭐 이런 거라.
늪을 부르면 안 되잖아요.
어, 모래성도 그래요.
어, 양수경 씨는 저랑 고등학교 동창입니다.
어.
예, 그래서 안 오면 큰일 날 것 같아서 왔습니다. 일단은. 어, 두 분 축하드리고요. 오늘서부터 사랑의 불꽃으로 훨훨 태우시기 바랍니다. 불꽃이라는 곡입니다.
아, 불꽃. 노래 너무 잘한다.
흐르는 강물이 나를 반겨주듯이 쏟아지는 햇살이 내 맘 비추듯이 겨우내 얼었던 얼음 녹아내리듯 그렇게 사랑이요. 네. 가슴에 불꽃처럼 피어나는 사랑, 절대 사라지지 않는 그런 사랑, 꺼지지 않게 오래 내 가슴에 오래도록 타오르는 사랑이여라, 타오르는 사랑이여라. 예, 예, 예. 행복하십시오. 축하합니다.
야, 진짜 오, 굉장히 긴장되지 않아 지금?
언니 울까 봐?
와.
<laughs> 살짝 들린다.
자, 다음 무대는 그동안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양가 부모님께 인사드리는 순서입니다.
어.
어, 먼저 신부 측,
아, 이때가 또 이제 하이라이트거든요.
이때가 제일
이때
네, 우리 어머님께
슬퍼.
이때가 이제 또.
먼저 인사드릴게요. 신랑 신부는 가셔서
어, 어떡해.
아, 언니 벌써부터 지금 우는데?
앞에 마주 서 주시길 바랍니다.
어, 벌써 온다. 어이구. 아.
아유, 울면 안 되는데.
내일 절대 눈 마주치지 않기.
음. 혼났던 걸 생각할게.
자자. 우리 서로 눈동자 보지 말자 그랬지?
응.
이것도 고마워. 이쁘게 잘 커줘서 고마워. 응. 내일 서로 눈 마주치지 말자. 응? 생각하고 울지 마. 어?
아, 고맙습니다. 이렇게 채영이를 예쁘게 길러주시고 아마 이 자리가 한편으로는 기쁘고 또 한편으로는 아유 잘 살까 걱정도 되고 그러실 거예요. 근데 정말 이쁘게 이렇게 키워주신 만큼 오늘은 시집 보낸다 생각하지 마시고 멋진 잘난 아들 얻었다고 생각해 주십시오.
사위만, 사위만 바라봐. 저렇게 사위만 저렇게 뚫어지게 바라봐.
사이 부담스럽게. <laughs> 사이 너무 부담스럽게.
사, 사위 너무 무섭, 무섭겠다.
어. 엄마가 이렇게 쳐다 어머님이.
아니, 너무 심하게 나만 쳐다보시는 거 아닌가 이러시는 거 아니야?
사이도 그런 생각하는 것 같지 않아? 아, 왜 이렇게까지 쳐다보시지?
뭐 내가 잘못했나.
예, 예.
내가 뭐 잘못 데려가나?
어, 예.
오늘은 시집 보낸다 생각하지 마시고 멋진 잘난 아들 얻었다고 생각해 주십시오. 정말 이제 사위가 아닌 아들처럼 채영이를 세상 가장 행복한 여인으로 제가 함께 살아가겠습니다. 걱정 놓으시고 이제 건강 챙기시고 우리 어머니 멋진 가수 활동하시길 바랍니다. 자, 정말 길러주신 우리 어머님께 신랑 신부 인사,
어, 안 쳐다봐.
절대 안 쳐다봐.
인사.
채영도 안 쳐다봐.
그래요. 우리 따님, 우리 사위 잘 살으라고 가서 한번 안아주세요. 네.
어떻게 하나?
<laughs> 겨우, 겨우 잘 넘기나 싶었는데 누나.
아, 그런데.
우리 딸 잘 부탁한다. 네.
잘 부탁해.
우리 딸 잘 부탁한다. 네. <laughs> 아유. <laughs> 아유. 걱정 마세요. 잘 살 거예요. 네. 걱정 마세요. 잘 살 거예요. 네. 여러분,
울지 마. 울지 마.
박수 부탁드립니다.
울지 마. 울지 마. 어. 파이팅, 울지 마.
자, 이제 신랑 측 부모님께 가서 서주시길 바랍니다.
울지 마. 울지 마. 제, 제.
어떡해.
우리 신랑 황석항, 네, 부모님 앞에 섰습니다. 아, 우리 어머님 정말 이렇게 잘생기게 낳아주시고 또 튼튼하게 낳아주시고 또 명석하게 낳아주신 데 너무 고맙고 또 부모님 마음에 들 만한 오늘 며느리 앞에 섰습니다. 마음에 드시는지요? 네, 네, 며느리 상관하지 마시고 예쁜 딸이다 생각해 주시고 예쁘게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희 잘 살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자, 우리 아들, 우리 며느리 잘 살으라고, 네, 한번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저 뒷모습이 더 눈물 날 것 같아.
또 며느리 사랑은 또 시아버님이시죠. 네. 아유, 고맙습니다. 잘 살아라.
맞아. 저 모습이 더 슬플 것 같아.
하, 이거 보면은 진짜 많이 울겠는데 엄마 모습 이거 방송 보면.
센터에 와서 주시고.
우리가 그동안 사랑꾼 방송을 많이 봤는데 신부의 어머니 입장에서는 지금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어, 좀 다르다. 많이 다르다.
신부의 엄마가 제일 슬퍼 사실. 어. 언니가 제일 슬플 거예요.
알았어. 진짜 슬프다.
자, 신랑 신부 이제 센터에 와서 주시고 양가 부모님도 우리 신랑 신부 옆에 같이 함께 서주세요. 그래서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정말 황금의 시간, 이 주일에 귀한 시간 내에서 멀리 이 호텔까지 예식장까지 와주신 우리 하객 여러분들, 잘못된 길로 갈 때는 여러분이 따끔하게 혼내면서 앞으로 정말 두 사람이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함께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울지 마세요. 울지 마세요. 울지 마세요.
여러분 절 받아주십시오. 인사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부모님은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자, 이제 신랑 만세 삼창을 하는데 채영아 사랑한다 라고 크게 만세 삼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큰 목소리로 시작!
채영아 사랑한다. 채영아 사랑한다. 채영아 사랑한다. 안 들려? 안 들려?
잘 안 들리시죠?
안 들려, 안 들려.
영록이 오빠가 더 깜짝 놀랐어.
어, 시, 신랑 측에서는 들릴지 모르겠지만 신부 측에서는 잘 안 들렸어요.
전혀 안 들려.
신부 측에서는 잘 안 들렸어요. 그래서 이 책임은 엄마한테 있습니다. 신랑 어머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어, 어머.
어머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목소리를 크게 나오셔야 되는데, 네, 어머님이 우리 며느리 만세 한번 크게 삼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며느리 만세 시작!
<laughs> 좋아한다.
자, 이제 우리 신부 차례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우리 석환 씨 사랑합니다. 세 번 신부도 크게 하셔야 됩니다. 우리 석환 씨 사랑합니다. 세 번 신부도 크게 하셔야 됩니다. 시작!
석아 사랑해! 석아 사랑해! 석아 사랑해!
어.
<laughs> 엄청 씩씩하게 했는데 너무 빨리 가고 잘 안 들렸어요. 그래서 어머님, 어머님, 발라드의 여왕 우리 양수경 씨, 네, 오셔서 우리 사위 사랑한다 크게 세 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석환아 사랑해. 석환아 사랑해. 우리 사위 사랑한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이제 팔짱을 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신랑 신부, 희망찬 미래, 행복한 미래를 향해서 잘 살으라고, 자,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주인공 신랑 신부 행진!
어머, 어머 예쁘다.
너무 잘 어울려.
밝아서 좋다.
그렇더라니까.
감격스럽네. 감동입니다. 감동입니다. 저 그 어리던 요만 진짜 요만하던 애가 음, 시집을 갑니다. <laughs> 좋습니다.
Let's go!
와! 와!
뽀얀 담배 연기.
담배 연기가 왜 나와? 결혼식장.
<laughs> 결혼식장에서.
누나 일어나.
아 진짜 한복 입고.
그대 그대 모습을 사랑하고 싶지만 Let's go! 돌아서 버린 너였기에 Come on! 멀어져 버린 너였기에 소중한 기억 속으로
어, 아, 안 해?
다 아는 거야.
흘러가는 시간 속에 나의 모습 찾을 수가 없어. 나의 마음 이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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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고 싶어. Everybody say 현진영고 진영고
진영고 진영고
현진영고 진영고
현진영고 진영고.
저 소리 질러!
아, 살아있네. 분위기 많이 올리셨다.
고마워. 아유, 아유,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자, 다음은 또 오늘의 주인공 신부 어머니 우리 양수경 씨 노래를 안 들어볼 수가 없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너무 듣고 싶어요.
정말 발라드의 여왕으로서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어, 어, 딸 결혼식에 엄마가 이게 노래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어, 맞죠, 맞죠.
같이 해주실래요? 영록이 오빠도 같이. 오빠.
사랑은 창밖에 빗물 같아요를 작사 작곡하신 분이 또 이 자리에 계십니다.
어, 이 노래 너무 좋아. 어?
우리 전영록 형님.
작사 작곡해주신 전영록 씨.
우리 전영록 형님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오빠 같이.
네, 화음 넣어주시고.
와.
뭐 이 노래만 나오면 이렇게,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들썩들썩해.
이밤 왠지 그대가
와, 목소리는 그대로시다 진짜.
내 곁에 올 것만 같아. 음, 그대
그대
떠나버린 걸 난 지금 후회 안 해요. 오, 그저
그저
지난 세월이
찌르
내리는 빗물 같아요. 그렇지만 문득 그대 떠오를 때면 이 마음은 아파올 거야. 그 누구나 세월 가면 잊혀지지만 사랑은 창밖에 빗물 같아요.
사랑은
사랑은 창밖에 빗물 같아요.
사랑은
사랑은 창밖에 빗물 같아요.
사랑은